때 공부를 너무 못해서 하나님이 그의 어머니를 불러서 퇴학을 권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처칠은 초등학교 졸업을 할 때까지 학습 부진아로 특수반에서 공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인슈타인은 성적이 너무 나빠서 모두가 그를 정신박약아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세계를 변화시킨 세 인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처음은 미약하였고 보잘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중은 심히 창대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훌륭한 업적을 많이 남긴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이분이 은퇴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고향인 미주리주의 <clears throat> 인디펜던스에서 남은 여생을 조용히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가 트루먼 기념도서관에 갔을 때, 자기를 기념하는 도서관에 있죠. 트루먼 기념도서관에 갔을 때 이제 학생들이 그쪽에 이제 관람을 온 거예요. 지도교사와 함께 여러 학생들이 그에게 몰려옵니다. 그리고 그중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대통령님은 제 나이만 했을 때에 인기가 대단했죠? 반장도 하셨겠네요. 그러자 트루먼이 대답합니다. 정반대야. 나는 어렸을 때 눈이 나빠 안경 없이는 맹이가 같았고 재주도 없었고 운동도 못했고 겁장이란 말을 들었거든. 아니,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이 되었어요? 그러자 트루먼이 대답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못할 일이 없다는 성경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돕고 계신단다. 여러분, 에디슨과 처칠과 아인슈타인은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어렸을 때 아주 미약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중에는 창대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트루먼도 어렸을 때는 아주 보잘것없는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훌륭한 대통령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이 본문은 연약한 인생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말씀하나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5절 한번 보실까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전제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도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야곱의 하나님이 누구인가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잘 알려진 대로 야곱은 심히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은 허물이 많은 자였습니다. 욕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인간적인 술수를 쓰는 자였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은 일 때문에 집에서 쫓겨납니다. 그리고 멀리 하란에 살고 있는 외삼촌을 향해 떠납니다. 갈 데가 거기밖에 없었으니까요. 가는 도중 그는 끝없이 펼쳐진 광야의 벌판에서 투숙을 하게 됩니다. 야곱은 주위를 둘러보고는 돌 하나를 취해서 베개를 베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돌베개라고 그렇게 말하죠. 이윽고 칠흑 같은 어둠이 그를 둘러쌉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가까운 곳에 맹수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금방이라도 사자나 곰이 쫓아와서 물어뜯을 것만 같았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야곱은 인생에서 극심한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자, 우리 이 장면을 같이 한번 성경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8장이니까요. 맨 앞이죠. 한 40쪽 정도 있습니다. 40쪽 정도에 창세기 28장 13절에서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예, 지금 본문은 책갈피를 좀 잘 좀 끼워놓으세요. 예, 40페이지에 보면 <clears throat> 창세기 28장 13절에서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우리 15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laughs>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얼마나 힘이 됐겠어요? 얼마나 위로가 됐겠습니까? 하나님은 야곱이 가장 외롭고 힘든 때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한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란에 도착한 야곱은 밤과 낮으로 외삼촌의 양떼를 돌보았습니다. 뜨거운 한낮의 열기와 뼛속까지 파고드는 밤의 추위와 싸우며 외삼촌을 위해서 20년을 봉사를 합니다. 하지만 외삼촌 라반은 조카 야곱을 속였습니다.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붙잡아 두려는 속셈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붙잡아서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죠.
이에 야곱은 결단하고 외삼촌 몰래 도망을 합니다. 그러자 라반은 즉시 많은 하인들과 함께 야곱을 따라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지금까지 어렵게 모았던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맨수로 쫓겨날 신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또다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라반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그를 꾸짖으십니다. 그러자 라반은 하나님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야곱이 모았던 모든 재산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곤궁에 처한 야곱을 다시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요, 야곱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짐승들, 하인들, 아내들, 그리고 자녀들을 데리고 의기양양하게 금이 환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가 그렇게 원했던 대로 고향으로 가는 거죠. 하지만 이때 야곱에게는 또 하나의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형 에서가 원수를 갚으려고 400명이나 되는 하인들과 함께 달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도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성경은 에서와 야곱이 만나는 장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laughs> 아주 감동적인 그런 장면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형 에서의 칼날에서 야곱을 구해주신 것입니다. 형 에서의 마음을 녹여서 동생 야곱과 아름다운 상봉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친히 찾아오셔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야곱처럼 연약하고 허물 많은 우리를 친히 찾아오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정으로 도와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도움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깊이 나누고자 하는 <clears throat> 말씀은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시길래 우리 인생을 도우시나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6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아멘. 여호와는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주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도움을 받으려면 도와주는 분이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본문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뜻을 생각하면서 시작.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멘. <laughs> 아멘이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여기서 귀인들이란 세상에서 높임을 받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부자들, 또 권력자들과 같이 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런데요, 그들은 우리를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아무리 큰 소리를 친다 해도 우리를 온전히 도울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연약하고 허무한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비록 평소에는 힘이 있어서 무엇인가 도울 것만 같지만, 그리고 큰 소리 뻥뻥 치지만 어느 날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어떤 날입니까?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 죽는 그날, 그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했던 모든 수고가, 모든 계획이, 모든 도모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허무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만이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무엘서를 보면 거인 장수 골리앗과 홍한소년 다윗의 싸움은 참으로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큰 어른하고요, 작은 아이의 싸움입니다. 베틀채만큼이나 큰 창을 들고 나온 백전노장과 단 한 번의 전투 경험도 없는 초림 목동과의 싸움입니다. 누가 봐도 뻔한 싸움이었습니다. 맞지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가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다윗이 말하죠. 그러니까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에게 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힘입어 나간다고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한소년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서 거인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은 연약한 인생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육신의 우리 아버지, <laughs> 그렇죠? 우리는 아버지가 두 분이죠. 이분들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공통점은요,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맞죠? 그럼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육신의 아버지는 능력의 한계가 있어서 도울 수 없는 게 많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의 한계가 없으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우리를 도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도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넉넉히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연약하고 허물많은 우리 인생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이 누구시길래 우리 인생을 도우시나요? 첫째는 능력이 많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7절 9절입니다. 여러분 7절 9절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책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에 시편 146편에 7절에서부터 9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clears throat> 예, 7절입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우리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나요? 하나님은 억눌린 자를 위해서 정의로 심판하셔서 그 억눌림에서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맹인들의 눈을 열어 밝히 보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억울한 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의인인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나그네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가 하면 불쌍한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참으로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까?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비록 전능하시다 해도 우리는 결코 그분의 도우심을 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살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허물 많은 인생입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이 자비라는 이 단어를 제가 이제 국어 사전에서 한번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을 깊이 생각하고 가엾이 여김, 또한 그렇게 여겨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laughs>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자비란 인간의 사랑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풍성해서 차고도 넘치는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기에 죄인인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사실 탕자는 참 나쁜 놈입니다. 부모가 죽었을 때나 나눠주는 유산을 미리 달라고 아버지에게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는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말할 수 없는 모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그는 자기 몫으로 받은 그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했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알거지가 됩니다. 탕자가 정신을 차렸을 때 배가 고팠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습니다. 비로소 그제서야 깨달은 탕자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맞나요? 감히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죠. 실컷 욕을 해서 쫓아내야 되죠. 그럼 못된 놈을 그냥 놔둬서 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에게 어떻게 했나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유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했을까요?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었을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이처럼 자비로우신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참으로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도우시는 것입니다. 미국 기독교 출판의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설교가였던 이 맥스 루카이도는 그가 쓴 책 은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좀 띄워주세요. 여러분의 눈에는 자비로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잔이 보이나요? 아니면 그저 잔이 마를까 노심초사하고 있나요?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는 너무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생각이 드는 건 아닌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모자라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모자라는 법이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기에 결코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친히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라. 아멘. 하나님은 가장 자비로운 분이라고 합니다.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이 길을 지나갈 때 한 소녀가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폐하, 제 아버지를 용서해 주세요. 나폴레옹이 무슨 사연이 있냐고 묻자 소녀는 말합니다. 제 아버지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법을 어겼으니 어쩔 수가 없구나. 그러자 소녀는 흐느끼며 호소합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황제의 자비를 탄원하는 것입니다. 침묵을 지키던 나폴레옹이 마침내 말했습니다. 내가 네 말을 듣고 아버지를 용서할 것이니 돌아가거라. 여러분, 소녀의 아버지는 마땅히 죽을 죄를 지었지만 나폴레옹 황제는 소녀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한없이 자비로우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비로 인해서 긍휼하심을 풍성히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요, 능력과 자비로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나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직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호와 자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내 인생을 도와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 속에서 불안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오직 나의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하나님이 오셔서 친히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은 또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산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신앙 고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니까 다윗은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믿음의 삶에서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그는 한결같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수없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 처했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소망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다윗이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소망하고 살았다고 그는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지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가 처음에는요, 아버지 다윗의 뜻과 유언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참으로 영광된 삶을 살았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이 빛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안정을 되찾고 평안을 누리게 되자, <laughs> 우리말로 하면 배부르고 등 따시게 되자 그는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이방 나라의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하면서 온 나라에 우상 숭배가 만연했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솔로몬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기서 전도자는 솔로몬 왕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삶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산 인생이 헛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의지하며 살았던 그 세월이 헛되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직 자기에게 소망을 두고 사는 자에게 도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야곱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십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친히 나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오직 여호와 자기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오직 여호와 자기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굳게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clears throat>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